안녕하세요. 오늘은 비도 오고 해서 전 먹방을 하겠습니다. 방금 막 만든 음식이라 따뜻하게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치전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왜 이렇게 맛있지? 와, 김치전 짱. 너무 맛있다. 감자전도 한번.
자, 어서 가세요.
호박전. 맛있게 잘했다.
이번엔 파전. 술을 먹으면 막걸리 한 잔 딱 하면 좋은데 술을 못 먹어서.
응.
<laughs>
내가 대신 한 잔들 드세요.
김치전이 너무 맛있는데?
이게 김장김치라서 더 그래.
맛있다.
찢어줘? 찢어 먹어. 그러니까 찢어 먹어야지 맛있어. 뭔지 알려줘야지 되나.
대나무, 죽순, 장아찌입니다.
이거 주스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청양고추 들어있고 마늘도 들어있잖아.
같이 먹어야지.
응,
너무 크나?
응, 너무 커. 한 입만 해?
원래 전에 막걸리래, 막걸리.
그러니까.
당신 우유라도 먹을 걸 그랬나?
안 맞아. 우유는 아니야.
<laughs> 콜라. 흑맥주 있잖아. 흑맥주라고 생각하고 먹어.
잡아줘봐.
찢어줘?
응. 김치전 너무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어, 찢어 먹으면 되지. 아, 뜨거. 뜨거워.
빗소리 들리시나요? 비가 옵니다. 어우.
저거나 저것도 찢어줘?
됐어? 파전.
응, 딱 이거랑 같이 먹어.
응.
아니면 이거 찍어 먹어도 돼. 응. 빗소리 듣고 좋다. 맛있지?
응.
지금 감자들 많이 캐잖아요. 감자 갈아갖고 감자전 해 드셔도 진짜 맛있어요.
커. 이거 맛있어. 죽순.
나 여기 저기 봐, 청양고추 맛있어. 좋다. 빗소리 들으면서 먹으니까. 그치? 건더기 좀 더 줄까?
감사합니다.
전을 내장을 먹는 거지. 김치, 감자, 파, 호박.
응. 호박. 감자가 맛있지? 지금 딱 먹을 때라서. 근데 호박도 마찬가지야. 호박도 지금 먹을 때잖아.
역시 한국 사람은 김치요.
음. 그치. 김치를 먹어야 돼. 그잖아. 나는 피자를 먹어도 <laughs> 김치를 먹고 파스타를 먹어도 김치를 먹잖아.
느끼한 걸 다 잡아주잖아.
음. 아는 언니가 뭐랬는지 알아? 언니한테? 너는 다른 나라 못 간대. 왜? 언니 나 갈 수 있어. 그랬더니 야, 너 피자에도 김치 먹고 파스타도 김치 먹는데 어떻게 갈래? 다른 나라는 김치 안 나와. 그래서 그런가?
느끼한 걸 잡아가면서 먹어야 되잖아. 그래야 많이 먹지. 고기든 뭐든 느끼하면 못 먹어요.
맞아.
맛있어도.
그치? 야, 이거를 나보고 같이 먹자고 그랬어? 당신 뚝딱인데? 그치?
혼자 다 먹네. 또 오해하신 뒤 혼자 먹냐, 집사람은 안 주냐, 그러면.
응? 나는 따로 붙여놨어.
따로 옆에서 지금 먹고 있습니다.
음, 맛있다. 내가 있지만 <laughs> 내가 맛있다. 홍비 겁쟁이 빗소리 들리니까 저쪽 맞춰도.
내가 일부러 이걸 맨 나중에 먹는 게 제일 맛있어서.
그게 제일 맛있어? 왜 감자 저기 감자전도 되게 좋아하잖아.
이게 김치전이 더 맛있어. 그래서 맨 나중에 먹는 거야.
김장김치니까 틀리지. 우리 김치는 사이다 맛 나잖아. 그지?
맛있어.
응.
느끼한 걸 다 잡아줘. 깨끗이 먹어야지.
근데 그렇게 긁는 소리 싫어하는 사람들 많아.
소리 안 나게 하잖아.
그래?
깨끗하게 먹어야지.
살짝. 뭐 그렇게 나야 되는구나.
마지막.
좋다.
자, 오늘도 비오는 날에 김치전, 호박전, 파전, 감자전 이렇게 네 종류로 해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비가 오면 전하고 막걸리 같은 게 생각나잖아요. 한번 해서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맛있는 전 식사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